어, 홈에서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일 승을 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
마지막에 끝내기 홈런이 나왔는데 이때 또 기분이 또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. 마지막에 끝내기 홈런 나왔을 때 어떠셨나요?
예, 예. 아, 성욱이가 밸런스가 나쁘지 않았고, 그리고 어, 사실 막판에 어, 강병식 코치하고 성욱이를 밀어붙이느냐 대타를 쓰느냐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강병식 코치가 믿고 계속 가자고 그 조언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믿고 밀어붙인 게 성욱이가 또 그동안 와서 본인이 좀 마음고생도 많이 했는데 오늘 한 방으로서 다 빚을 갚은 것 같아요.
그 초반에 김건우 선수가 굉장히 잘 던지다가 사 회부터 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. 좀 어디에 이유가 있다고 보시나요?
어, 뭐 건우가 뭐 이유가 있다는 것보다는요, 본인이 갖고 있는 퍼포먼스를 저는 백 퍼센트 다 보여줬다고 생각해요.
그래도 가능성을 굉장히 크게 보셨을 것 같아요.
예, 기대했던 것만큼 잘 선발 싸움에서 잘 이어줬고, 그리고 뭐 삼진도 많이 잡고 본, 본인의 퍼포먼스를 최대한 잘 했다고 봅니다.
네, 이제 많은 팬분들이 앤더슨 선수의, 선수의 상태도 굉장히 궁금해하는데 다음 선발로 나오는 건 문제 없는지 궁금합니다.
예, 삼 차전은 앤더슨이 나갑니다. 어, 컨디션도 많이 끌어올렸고요. 어, 이제 우리가 일 승을 해서 일 승 일 패가 된 이상 어, 삼 차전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대구로 가서 경기를 좀 치르게 되는데 어떤 전략으로 경기를 치를 건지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어, 저희는 어, 페넌트 레이스하고 하던 대로 비슷하게 할 겁니다. 그리고 어, 오늘 경기 보신 것처럼 필승조가 조금 빠르게 나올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어, 경기 흐름에 따라서 잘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